반갑습니다. 아, 민수입니다. 아, 요즘 뉴스를 보면은 암울한 뉴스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음, 저는 이제 사주풀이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지금 사오미로 간다라는 것은 어, 빛이 어둠을 이기는 어, 운으로 가기 때문에 거짓은 어, 이제 거짓이 빛에 의해 드러나는 어, 그런 운으로 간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어, 운세 풀이 할 때부터 계속 지금 하는 얘기인데, 음, 거짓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이제 이 빛에 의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진실이 이기는 운으로 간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견이 많, 비견이 없고 어, 인성이 사주에 많을, 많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비견이라는 것은 음, 뭐 짧게 설명을 하자면 그거죠. 어, 행동력을 뜻합니다. 행동력. 행동파다, 행동파, 행동파다. 그리고 어떤 일을 맞닥뜨려졌을 때 일을 쳐내는 힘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내가 버티는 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비견이라는 거는. 그리고 만약에 비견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겁이 많습니다. 어, 겁도 많고 그렇습니다. 겁이 많다. 겁이 난다. 두렵다. 시작을 못하겠다. 인성은 그거죠. 그냥 딱 잘라서 얘기를 했을 때 차로 비교를 했으면 그냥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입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 앞을 나아가지를 못하는 거죠. 예. 인성이 있다고 해서 다 공부를 잘하고 자격증을 보유를 하고 뭐 자격을 갖추고 뭐 지적인 사람이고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자, 비견이 없으면은 자, 의지박약이 됩니다. 의지박약. 음. 행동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지박약이 되고, 어, 그리고 어, 치고 나가는 힘이 없기 때문에 실천력이 부족이 된다. 그리고 맺고 끊는 것을 어, 못한다. 그리고 질질 끌려다닌다. 아, 질질 끌려다닐 수밖에 없죠. 음, 왜냐면 내가 결정을 못 내리니까 행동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남이 하자는 대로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오늘 뭐 치킨에 맥주 한 잔 먹을까? 그럼 어, 그거 알겠다. 근데 나는 사실은 소주를 먹고 싶다. 이런 말을 못 하는 거죠. 그냥 남이 하자는 대로 질질 끌려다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많, 행동력이 떨어지면 생각이 많은 겁니다. 예, 생각이 많다. 그리고 인성, 시, 뭐야, 비견이 없고 인성이 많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 보니까 출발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로 어떻게 해야 될 추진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했던 일을 계속 하려고 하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어, 더 좋은 회사를 소개시켜줘도 거길 갈 마음이 없다라는 거죠. 연봉도 좋고 어, 직책 발전도 있고 한데 나는 겁이 나서 못 가겠다. 나는 그냥 지금 지금 어, 돈에 만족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생활에 만족을 한다라는 것이죠. 예. 이사를 갈 마음도 없고 뭐 이사를 가야 될 일이 벌어지면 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안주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운에서 비견이 들어오면 이제 이거 이런 거에 반대로 작용이 생기는 거죠. 어, 실천력이 생기고 어, 맺고 끊는 걸 잘하게 되고 이제 질질 끌려다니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나도 나는 소주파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생각만, 생각만 했던 거를 이제 실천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를 이제 확실하게 정해진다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모험심도 강해진다라는 것이죠. 어, 나, 여기, 나도 다른 회사 다닐래. 다른 사람 만날래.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것이죠. 음, 천간은, 천간은 정신적인 걸 뜻하고, 어, 생각 중심을 뜻합니다. 그리고 지지라는 것은 현실성이고 사건 중심이기 때문에 지지의 비견이 있어야 좋겠죠. 그래야만 뭔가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인성이 많으면 가만히 있는 겁니다. 왜냐면 식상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음, 제가 얼마 전에 상담을 했던 분이 예, 병술일주에 뭐 을묘일주였는데 월에 인성이 이렇게 가득하다 보니까 생각만 많고 실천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을사년이 되니까 이제 지지로 비견이 들어오죠. 이렇게 돼버리면은 나도 무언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운에서 비견이 없는 분들은 <clears throat> 운에서 비견이 들어오면은 확실하게 시작을 해봐라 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비견이 없고 사주의 인성이 많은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